2장 23절로 3장 2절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이만큼 하면 됐지는 없습니다. 하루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줄까요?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할지니라 였습니다. 이만큼 사랑하면 됐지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호세아 3장 1절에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집을 나가서 다른 남자에게 가버린 아내를 다시 사랑하라, 데리고 와서 같이 살라고 하십니다. 저는 제 아들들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아들들이 잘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것은 저만의 기도가 아닐 것입니다. 부모라면 모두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손주 자랑을 하려면 돈을 내고 자랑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누가 묻지도 않는데 손주 자랑을 해서 나온 말일 것입니다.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돈을 내고서라도 자랑하겠다고 합니다. 호세아 1장 1절을 보면 호세아의 아버지의 이름이 나옵니다. 브에리라는 사람입니다. 만약 호세아의 부모가 살아 있었다면 호세아가 음녀인 고멜과 결혼한 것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호세아는 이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같이 가시처럼 아픈 삶을 삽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이 흩어버리셨다. 로루하마, 하나님의 긍휼을 거두셨다. 로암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호세아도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랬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나님께 순종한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집을 나가 다른 남자와 살고 있는 아내를 데리고 와서 사랑해라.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호세아는 순종합니다. 호세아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같으면 집을 나가 다른 남자와 살고 있는 아내를 데리고 와서 사랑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갈 수 없습니다. 안 가든지 가더라도 씩씩거리면서 어떻게 내게 이럴 수 있느냐고 씩씩거리면서 가든지 아내를 만나서 빨리 짐 싸라고 빨리 따라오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데려오든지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3장 2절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사고 이미 팔려가 엄청난 빚을 진 아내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돈을 지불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2절 말씀에 숨이 턱 멎는 것과 같은 숨이 턱 멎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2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이미 팔려가서 엄청난 빚을 진 아내를 다시 사오는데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 여인을 값을 주고 사오면서 그 여인이 불쌍해서 그 여인을 위해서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억지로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 아닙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도 아니고 아내를 위해서도 아니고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서. 호세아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라, 자녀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위해서라고 고백합니다. 호세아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2장 23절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을 살게 하신 이유, 긍휼히 여길 가치가 없는 그들에게 다시 긍휼을 베푸시는 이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시는 이유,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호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통으로 받아들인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통째로 끌어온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세아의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광야를 지나는 이유는 누구를 위함일까요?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답답함과 어려움은 누구를 위함일까요? 우리가 아픔을 겪는 까닭은 누구를 위함일까요? 따라하십시다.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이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광야를 지나는 이유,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답답함과 어려움, 우리가 겪는 이 아픔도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우리가 자녀를 위해 애쓰는 이유는 누구를 위함일까요? 나를 위하여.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이유는 누구를 위해서일까요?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아닙니다. 나를 위하여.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누구를 위해서일까요? 나를 위하여. 지금은 이해하기 힘들어도 내 광야는 나를 위한 것임을 믿읍시다. 나를 위하여 꽉 막힌 것 같은 지금 내 삶을 사랑하십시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는 용납하기 힘들지만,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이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나를 위하여 아픈 자녀를 주시고, 나를 위하여 이 답답함을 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그리고 지금 이 삶을 주님을 사랑하듯 사랑하십시다. 거기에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호세아는 고멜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도 아니요, 하나님을 위하여도 아니요, 나를 위하여 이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며 나를 위하여 이 모든 것들을 사랑하며 나를 위하여 이 모든 것들을 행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광야를 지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픔 가운데에 던져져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여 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삶의 큰 아픔을, 가시 같은 아픔을 품고 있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품을 수 있는 믿음 주시고 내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긍휼히 여기지 않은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길 것이며 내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을 나의 백성이라 하리라 하셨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통으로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경영하시는 내 삶을 사랑으로 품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여, 광야에서 새 포도원을 주시는 그 복이 우리들에게 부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게 주어진 삶을 사랑하며 주께 하듯 충성하는 성도들, 또 다음 세대들, 수험생들, 우리 어르신들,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이 비밀을 품고 주께 나아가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